혹시 요즘 배꼽 주변이 찌릿하거나 당기는 느낌 있으신가요? 그냥 소화 문제겠지 하고 넘기기 쉬운데요. 그 자리에 따라 위험한 병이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첫 번째, 배꼽 오른쪽 아래가 찌릿하게 아프고 눌렀다가 뗄 때 더 아프다면 맹장염이 의심됩니다. 처음엔 배꼽 주위가 아프다가 오른쪽 아래로 통증이 내려와요. 걸을 때 배를 움켜쥐게 된다면 꼭 병원 가셔야 해요. 두 번째, 배꼽 바로 위쪽으로 속이 쓰리거나 식사 후 더 아프세요? 위염, 위궤양일 수 있어요. 등까지 아프다면 췌장의 염증일 가능성도, 특히 술, 기름진 음식 드신 뒤 통증 있다면 더 주의하세요. 세 번째, 배꼽 왼쪽 아래에서 꾸르륵 소리 나고 설사랑 변비가 왔다 갔다 한다면 과민성대장증후군 또는 게실염 가능성 있어요. 오십 대 이상은 게실염 특히 잘 생깁니다. 배가 묵직하고 눌렀을 때 아프다면 병원 진료 권해요. 네 번째, 배꼽 아래쪽으로 소변 자주 마렵고 따끔거려요? 방광염일 수 있어요. 여성분들은 생리와 관련된 자궁, 난소 질환도 함께 의심해야 합니다. 남성분은 전립선 문제도 있어요. 다섯 번째, 배꼽 전체가 아프고 속도 더부룩하며 설사하고 가스도 많이 차는 느낌이라면 장염일 가능성이 크고요. 혹시 배꼽 근처가 튀어나온 듯한 느낌이 있다면 탈장일 수도 있어요. 심지어 맥박 뛰는 것처럼 배가 쿵쾅거리며 아프다면 복부 대동맥류일 수 있어요. 즉시 병원. 배가 아프다고 다 같은 게 아니에요. 어디가 아픈지 어떤 느낌인지에 따라 병이 완전히 다르거든요.